오늘은 금요 기도회 끝나고 다음 금요일, 그게 저녁 금요일 기도회 8시부터 시작하는 10시까지 끝나는 기도회를 위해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성도들과 또 마음이 힘든 부분들이 풀어주는 치유 사역을 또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봅니다. 성도님들 중에 인천에서 또 오는 집사님이 계시고 또 다른 지역에서 치유 사역을 받고 싶다고 또 10시부터 하는 치유 사역을 받고 싶다고 오는 분들이 문자가 와 있습니다. 치유 사역이라는 게 그냥 기도회 2시간 하는 것도 쉽지 않는데 또 한번 시작하면 2시간 이상 하는 또 특별히 만져주는 사역이라서 할 때마다 몸이 많이 지치고 피곤하고 많이 힘이 듭니다. 그래서 한두 시간 기도 준비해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계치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내는 그렇게 힘들면 목사님 기도해 주지 마세요. 쉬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며칠을 기도 가운데에 있습니다. 칩거를 해야 하는 건가? 계속 장염이 오고 위염이 오듯이 몸이 아픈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생각나는 것은 뭐냐? 기도를 더 깊이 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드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지금은 기도로 준비하지 않으면 사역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안 오다가 온다는 것은 좋은 현상이죠. 그런데 사역을 해서 뭔가 체력이 회복이 되지 않는 것은 좋은 현상이라고는 할 수 없는 거죠. 왜? 제 힘으로 하는 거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주의 보좌로, 주의 능력으로, 주의 힘으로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하루 종일 교회에 있지 않으면 이제는 사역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예전에 잠깐씩 와서도 얼마든지 사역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잠깐 가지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긴 텀의 호흡이 필요한 것 같아요. 긴 호흡을 해야만 더 깊은 숨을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성도들이 짧은 텀에 숨을 쉬면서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긴 호흡을 해야만 긴 기도를 해줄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이 밤이 멎도록 왜 기도하셨겠어요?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 귀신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가서 열병을 다스리고 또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을 고치고 다른 마을에 전도가 있었던 것은 주님 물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인간의 육체와 한계를 가지고 있기에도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말씀으로 이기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야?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